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현재 55,000원대에 거래되고 있는 에스비비테크가 단순한 로봇 부품주가 아니라 삼성전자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탄 핵심 파트너라는 확신, 혹은 지금이 가장 위험한 고점일 수도 있다는 냉철한 경고를 동시에 얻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10분을 약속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보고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지금 시각은 2026년 1월 14일, 현재 코스닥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인 에스비비테크의 주가는 55,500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은 지금 두 가지 목소리 사이에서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한쪽에서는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삼성이 선택한 유일한 감속기 기업이다라고 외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매출만 늘었지 적자투성이다, 거품이 심하다라고 비판합니다. 그래서 오늘 브리핑에서는 단순한 뉴스 전달을 넘어 제가 입수한 1만 5천자 분량의 전략 보고서를 바탕으로 에스비비테크를 완벽하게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첫째, 2026년 현재 로봇 산업이 왜 물리적 AI 시대로 불리며 하드웨어의 르네상스를 맞이했는지 거시적 환경을 짚어보고, 둘째, 에스비비테크가 가진 기술적 해자가 과연 일본 기업을 넘어설 수준인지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삼성전자와의 연결고리, 특히 봇핏과 레인보우로보틱스 인수건이 이 회사에 미칠 파급력을 분석하고, 마지막으로는 적자라는 재무적 리스크와 구체적인 매수, 매도 가격 전략까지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심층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챕터 1. 2026년 로봇의 지정학이 바뀌었다. 에스비비테크라는 개별 기업을 논하기 전에 우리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2026년의 시대적 배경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지난 2023년과 24년이 챗GPT 같은 소프트웨어 AI의 시대였다면 지금 2025년을 넘어 2026년은 바야흐로 물리적 AI, 즉 AI가 신체를 얻어 현실 세계에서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자, 여기서 로봇 산업의 가장 아픈 부분을 찔러보겠습니다. 바로 감속기입니다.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이 핵심 부품은 지난 수십 년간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 HDS에 동무되었습니다. 로봇 원가의 30-40%를 차지하는 이 부품을 일본에 의존하다 보니 한국 로봇 산업은 팔면 팔수록 일본에 로열티를 주는 구조였죠. 하지만 미중 기술 패권 경쟁과 공급망 블록화가 심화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이제 국산화는 비용 절감이 아니라 국가 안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정부가 제조혁신협의체를 출범시키고 에스비비테크를 3년 연속 올해의 대한민국 로봇 기업으로 선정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에스비비테크는 단순한 사기업이 아니라 반도체, 소부장 사태 때의 동진쎄미켐처럼 국가 전략 자산으로 격상되고 있다는 점을 먼저 인지하셔야 합니다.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를 맞아 감속기 시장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과거 산업용 로봇은 관절이 6개였지만 지금의 휴머노이드 로봇은 전신 관절이 20개에서 40개에 달합니다. 로봇 한 대당 들어가는 부품 수가 최소 4배에서 6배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비비테크가 맞이한 슈퍼사이클의 실체입니다. 챕터 2. 기술적 해자, 과연 일본을 넘었나? 자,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수요가 많은 건 알겠는데 과연 에스비비테크의 기술력이 일본 HDS를 대체할 만큼 정교한가? 라는 점입니다. 투자자라면 이 부분을 가장 냉정하게 보셔야 합니다. 하모닉 감속기의 핵심은 얇은 금속 컵 모양의 flex spline이라는 부품입니다.
이 부품은 로봇이 움직일 때마다 찌그러졌다 펴졌다를 반복하면서 동력을 전달해야 합니다. 금속인데도 고무처럼 탄성이 있어야 하고 동시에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해서 깨지지 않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진입장벽입니다. 에스비비테크는 여기서 copycat 전략을 벌였습니다. 기존 일본 제품의 치형, 즉 톱니바퀴 모양이 가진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독자적인 S타입 치형을 개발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톱니와 톱니가 맞물릴 때 닿는 면적을 넓혀서 힘을 분산시킨 겁니다. 덕분에 내구성이 일본 제품 수준으로 올라왔고 모태 사업인 베어링 제조에서 쌓은 특수 열처리 기술 덕분에 수백만 번의 변형에도 견디는 강성을 확보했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모듈화입니다. 작년 말과 올해 초 CES를 통해 확인된 변화인데 예전에는 감속기만 팔았다면 이제는 모터와 센서, 드라이버를 하나로 합친 통합 구동 모듈을 팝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품보다 판가가 3배에서 5배 높기 때문입니다. 로봇 제조사 입장에서도 부품을 따로 사서 조립하는 것보다 에스비비테크의 모듈을 사서 끼우기만 하면 되니 개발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즉, 고객사를 lock-in시키는 전략으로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삼성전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숨겨진 연결고리입니다. 아마 이 내용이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가 될 텐데요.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깊이 있는 분석을 만듭니다. 챕터 3. 삼성의 선택, 그리고 낙수 효과. 감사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핵심을 찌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에스비비테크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 하나, 삼성전자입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웨어러블 로봇 봇핏은 시장에 안착하며 B2C 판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공급망입니다. 저희 정보에 따르면 삼성은 공급 안정성을 위해 이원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대량 생산 모델에는 이렌시스의 부품이 들어가지만 정밀 제어가 필요한 고사양 모델과 핵심 관절 부위에는 에스비비테크의 하모닉 감속기가 채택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봇핏이 프리미엄화될수록 에스비비테크의 점유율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더 큰 그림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삼성전자가 콜옵션을 행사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하는 순간 거대한 삼성 로보틱스 플랫폼이 완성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삼성전자가 전 세계에 로봇을 뿌려야 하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혼자서 그 많은 부품을 다 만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내재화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검증된 국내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삼성 입장에서 일본 부품을 쓰는 건 원가 경쟁력에서도 자존심에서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때 가장 유력한 대안, 아니 사실상 유일한 대안이 바로 에스비비테크입니다. 이를 낙수 효과라고 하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주로서 길을 열면 그 뒤를 따라 실질적인 물량을 받아내는 제일 벤더가 바로 에스비비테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것이 주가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동조화되어 움직이는 이유입니다. 챕터 4. 재무제표의 딜레마. 성장통인가 부실인가? 하지만 우리는 장밋빛 미래만 볼 수 없습니다. 냉철한 투자자라면 재무제표의 빨간불을 직시해야 합니다.
에스비비테크는 전형적인 이익 없는 성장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2025년 3분기 누적 실적을 보면 매출은 전년 대비 30% 가까이 늘었습니다. 물건은 잘 팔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영업손실은 오히려 늘어났고 2024년 연간으로도 약 69억 원의 영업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많이 팔았는데 왜 적자가 심해졌을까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삼성 수주에 대비해 공장을 증설하면서 고정비와 감가상각비가 급증했습니다. 둘째, 미래 경쟁력을 위해 R&D 비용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셋째, 정밀 감속기는 초기에 불량률을 잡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소위 말하는 수율을 잡는 과정에서 비용이 많이 발생한 겁니다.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공시를 보면 당기 순손실이 확 줄어든 것처럼 보입니다. 이건 전환사채 평가이익 같은 금융회계상의 이익일 뿐 실제 현금이 들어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당기순이익이 아니라 영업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흑자로 돌아서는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현재 주가 55,500원은 2026년 흑자 전환을 이미 선반영하고 있는 가격입니다. 만약 올해 상반기 내에 월 매출 손익분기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시장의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챕터 5. 결론 및 대응 전략. 55,500원의 의미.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55,500원 살 때일까요? 팔 때일까요? 이 가격은 전통적인 제조업 기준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고평가 영역입니다. 하지만 로봇 산업의 성장성과 삼성 value chain이라는 프리미엄을 감안하면 미래 가치를 가불해온 가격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은 스나이퍼처럼 정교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상 1차 지지선은 48,000원에서 5만원 사이입니다. 만약 시장 조정으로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그때는 공포에 떨지 말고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해야 할 구간입니다. 반대로 6만원에서 62,000원 사이는 강한 저항선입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욕심 부리지 말고 이 구간에서 물량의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만약 삼성의 레인보우로보틱스 인수가 조기에 발표되거나 봇핏 판매량이 폭증한다는 뉴스가 뜬다면 전고점을 뚫고 7만원 이상을 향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묻지마 투자는 금물입니다. 42,000원이라는 최후의 방어선이 무너진다면 그때는 기업의 펀더멘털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보고 과감하게 손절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에스비비테크는 기대에서 증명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인내심 있는 자본만이 이 과도기의 열매를 먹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분석한 이 심층 보고서의 원문에는 에스비비테크의 구체적인 2026년 추정 실적과 경쟁사 비교 데이터가 아주 상세하게 담겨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면 보고서 원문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공유 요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열람 권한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꼭 원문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만의 투자 기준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로봇 시대의 중심에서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